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메일 한 통을 받았죠. 저희가 굉장히 재밌는 사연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왔어요. 네. 우리 선배 아닙니까?
음악한다는 친구들인데 사실 저희가 시작을 음악으로 했잖아요.
네네네네.
데뷔가 공식하고 동대문의 평화를 지키는 진형.
그렇죠 그렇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레트로 싱어송라이터 구만이라고 합니다. 인디 음악 하고 있고요. 네, 열심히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네.
사랑이란 건
안녕하세요. 저는 인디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지소쿠리라고 합니다.
하루 종일 누워 잠만 자도.
아, 만나서 반가워요.
라고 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친구들 예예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 김희 기자 한 시간 전에 다 만났잖아요. <laughs> 있잖아요.
오늘 무슨 내기 할 거냐면 밤 내기 먼저 하시고 그 다음 내기는 또 재밌는 게 있으니까 다음 경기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요. 아니, 소개는 이걸로 끝난 거예요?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볼링을 잘 쳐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볼링, 볼링을 위해 나왔으니까 사실상.
마인드가 좋아요.
예.
가위가위보. 저희 먼저 할게요.
어, 저 오히려 후공이 좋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예.
다 됩니다, 저희는.
파이팅!
네, 화이팅!
초구는 뭐다?
백 퍼센트 스트라이크다.
아! 파워 완료, 파워 완료.
초구는 뭐다?
공지사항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방금 구마씨 치고 앵글을 완벽히 가리셨어요.
아, 안 가렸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오른쪽 살짝 그러니까.
자, 그렇죠. 아, 오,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깐 타임, 타임. 할 말 있어요. 여기까지 갔잖아요.
예예.
여기 사람이 계십니다. 여기 잠시만.
그리고 아까 얘기하면서 들었는데 저희보다 볼링매니아 영선 형님을 더 좋아한대요. <laughs> 글로 가시지 왜 일로 왔나?
나이스!
운으로 칠게요 그냥. 반갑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잘 쳤다.
사실 이거 치는 거 보면은 실력이 어느 정도 이제 짐작이 되거든요.
나이스!
샷.
걸려라!
와! 이 정도도 해주셔야 돼요.
나 빼, 나 빼. 전 구만이 믿고.
오해가 좀 있는 편인데 나는 당신 안 믿어요.
에헤, 에헤.
아, 내가 잠깐만. 미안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나이스!
어, 잘 쳤다. 신곡이 뭐라 그랬죠, 이름이?
다른 널 사랑하고 싶다.
다른 널 사랑해. 아, 오케이.
다른 널 사랑해.
아니,
힘이
약간 이렇게 봐주면서.
서사를 만들어 가는 거죠.
지금 많이 당황하신 거 아니죠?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소쿠리 친구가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야, 많이 넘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백 퍼센트.
됐다.
그 제목을 틀린 널 사랑하고 싶어로 바꾸는 거예요. 이런 오류를 줌으로써 어그로를 또 끄는 거예요.
어, good shot. 앵글 촥.
지금 못 친구보다 카메라 가린 것 같아서.
편하게 하셔도 되고, 진짜 승부사들은요 이런 기회를 안 놓칩니다.
초식 동물 아니시죠?
야, 너네 밥 얻어먹고 가라 오늘.
지성아 믿는다.
그렇지.
지성아! 무슨 일이야?
그렇지. 어, 지성 긴장했구나. 까비.
됐다 됐다, 이러면 됐어.
게스트 무대 좋았어.
됐다.
구만이 패션 지적 한번 해주세요.
진짜 이런 말이 그런데 요새 연청 안 입거든요 이런 거.
키도 비슷해. 이게 레트로예요.
스트라이크 백 퍼센트. 왜 자꾸 스플릿이 나냐? 잘해봐라.
잘해봐라.
됐다.
그런
됐다.
됐다.
야수의 심장을 꺼내들다니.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큰일 났다. 얘 진짜 화났다 이제. 너희 다 죽었다.
얘들은 그랬으면 안 됐어.
이거 진짜 하면 인정.
아, 진짜 진짜.
어? 오! 오!
됐어!
오!
이름이 구만이잖아. 아홉 개만 친다고.
나이스!
잘 쳤다.
됐다!
구! 여러분 오 초 스킵하세요. 백 퍼센트 먹습니다.
야! 니가 쿨러 말해가지고 내가! 아, 제발.
까비.
하나!
볼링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조금 받아주면은 진짜 이기는 줄 알고 오는 애들. 나 갔다 올게.
아, 진짜! 네가 이거 할 수 있다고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바로 하겠습니다.
아, 너무 들어갔지.
그렇지! 스페어 썼어! 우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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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쳤다.
야, 영어를 먹네? 삼십 초 차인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나이스. 됐다. 대박이다.
야!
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하나, 집중하자!
좋아!
키퍼! 그렇지! 아, 스플릿 놔주지.
와!
잘 쳤는데?
와!
오, 잘 쳤어.
오? 오?
오! 일단은 쳤는데.
야, 진짜 몰라.
아니, 승부사야.
스트라이크 하나 또 나오면 몰라요, 이거.
아! 오! 스페어네?
오?
야, 잠깐만.
어, 형 미안해요.
근데 그래도 안 돼? 어, 야, 되겠다.
자, 여기가 먼저 한번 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림상?
다녀오실래요 먼저? 그게 마음 편하실.
어, 예.
야, 씨. 근데 나는 점수 계산이 여기서부터 안 돼.
어! 두 개 차야, 이거 두 개 차.
야, 갑자기 부담이 돼요.
망했어. 야! 잘 쳤다, 이거. 잘 쳤다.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고 예. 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
승부각 만들어드리려고.
아, 근데 고맙다, 고마워. 너가 지금 두 번을
아, 일부러 일부러.
확실히
스페어인데 다 놓쳤어.
야무진 놈들로.
너 대성하겠다.
아!
안다.
야, 근데 우리도 긴장해야 돼요.
승글징글이.
두 번 안 놓쳤으면 백팔십 갔을 거예요, 백칠십.
까요.
이 경기 바로 가시죠.
볼링은 끝까지 모른다.
네, 바꿔서.
오케이.
화이팅!
오! 저도 놀랐어요. 아, 예, 깜짝 놀랐습니다.
사진 잘 나왔다.
나이스! 와! 그렇게 몸이 누워진다니까요, 자연스럽게. 백 퍼센트!
앙, 뭐 먹디? 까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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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히려 안 좋아.
지금 멘탈 나갔거든요. 이럴 때 부셔놔야 됩니다.
오! 오! 백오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십 퍼센트는 뭐냐? 다음 프레임에 영향을 줄 정도로 잘 치기 때문에.
아. 아.
진짜 되고 싶어요, 진짜.
자, 네.
원투 가자!
스트라이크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 Good shot.
일정하게 갑시다.
여기서 이제 실력 나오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거라 또. 그렇지!
아, 이거거든요. 자, 볼링계 싱어송라이터 징그리 갔다 올게요. <laughs>
와, 진짜 뭐야?
난 이런 소리가 음악 같아. 음계가 들려, 귓속에서. 나 이걸로 그냥 음악 만들고 싶어.
됐다!
그 마음이.
Good shot!
와! 빨리 따라오셔야 됩니다.
제가 또 사람 심리 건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게스트인데 이기고 나서 밥 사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다면 오산.
아,
그냥 실력대로.
Wow! Wow, wow, wow!
어, 이거 클 거 지금 일단. 됐다! 대기는.
좀 좋았잖아.
아, 네, 네.
우리 싸울라 그래.
아, 살짝 분열 지금 상태가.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
자, 이게 또 점수가 많이 벌어지면 바로 빨리 감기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됐다, 드디어, 드디어.
어? 기대했던 거야? 에이, 설마.
아니야, 드디어 계속 쭉쭉 이어가신다고.
아.
예. 무자비하다.
잠깐만.
야, 잠깐만요.
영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이럴 때가 기회라고. 그렇지. <laughs> 이거 진짜 기회다. 여기서 이제
자, 이러면
자, 마음 같지가 않은 거예요, 볼링이라는 게.
좋아, 좋아.
이러면 도와줄 수가 없어, 많아.
<laughs> 도와줄 수가 없어.
어. 어? 볼링 재밌지?
대충 쳐도 네가 알아서 해주니까.
아, 일단.
어, 재밌네.
아, 잘 쳐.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 상태가 시작됐네요.
그 상태가
네. 슬슬 나 자신에게 의구심이 드는 거죠.
편안, 편하네요.
자, 인사드리고 왔어요.
아,
이게 내가 알기로 아마 마이볼 라인일 거예요. 근데 이게 하우스볼이라서 안 당겨서 아마 그런 것 같아.
그냥 저는 볼링을 못 치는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노래 잘하잖아. 야, 얘는 뭘 잘할까?
얘는 뭘 어, 노래 잘하시는데요.
<laughs> 어, 잘 봤.
제발, 제발.
오, 야, 잠깐만.
잘한다니까. 오? 오!
어휴!
지석이 뒤에서 안절부절하네 그냥.
야, 볼링 선수도 아니고 이럴 수 있지.
그렇죠. 나이스.
고마워요.
잔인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자, 뭐 아쉽게 됐네요.
전혀 아쉽게.
네.
아니, 왜냐면 일 경기에서 또 너무
거의 이겼던 거잖아요.
스노우볼이 불렀죠.
잘하셨어.
예.
동생한테 밥을 어떻게 얻어먹냐. 초면 게스트 불러놓고 어떻게 하냐. 근데 저희가 합니다, 그거는. 네, 저희가 해볼게요. 네.
네. 하지만 이제 다음 게임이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경기는 내일 업로드가 될 것이니 내일
네네네.
아.
인트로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 지금 멜론이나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제목이 뭐라고요?
다른 널 사랑하고 싶어.
아,
지석인 노래.
어, 저도 뭐 지소쿠리라고 치시면은 멜론이나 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원이.
그래서 노래 한번 찾아서 들어봐 주시고 그만하고 우리 소쿠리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내일 돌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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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싶어. 혹시 누가 알고 있다면.